Okay. Good. Okay. What kind of this? Last one, sir, 560. And, uh, mm -hmm. this One thousand um, Okay, only this. Yes, sir, other. This one, okay.

720, so 20% is count. Ah, uh, 20% count? Yes, sir. 960. 960? Yes, sir. Oh, uh, this one, yes, sir. This one, sir. What name, sir? 13 years old. I'm 13 years old. Yes. This name, Lord. 김사마을에 고생하신 김산영님 댁에 김치 10kg짜리 한 박스 갖다 드리려고 하고요. 노린이란 친구가 있는데 노린이란 친구가 13살 생일을 맞이했어요. 필리핀 마닐라 노아 아빠님께서 그 친구가 오늘 생일인데 너무 안타까워 보여서 가족도 없고 아버지는 교도소에 가 있고요. 어머니는 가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모 집에 친구 언제 살고 있어요? 오늘 예, 그 노린이란 친구의 집에 한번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고모 가족들이 한 일곱 명 정도가 산다고 하거든요. 케이크를 건네드리고 생일 축하를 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차앞 유리가 네, 태풍 때 파손됐는데 아직 교체를 못 했습니다. 어, 일단 현대카 서비스에. 견적문의를 넣어놨구요 견적을 봤는데도 지금 약한 4일 정도 걸리래요 필리핀산 유리로 하면 약 12,000페소 한 30만원 정도면 된다는데 일단 기왕이면은 한국산으로 하는 게 좋겠죠 한국산으로 하는 게 좋겠죠 일단 한국산 요금이 50만원 아니면 가급적이면 제가 한국산으로 할 거고요. 만약에 그것보다 훨씬 비싸다. 너무 비싸다 하면 어쩔 수 없이 좀 품질이 떨어지더라도 필리핀산으로 할까 합니다. 전방에 보시면 클락 게이트가 또 하나 나오거든요. 모든 클락을 들어오고 나가는 길에는 이런 식으로 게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락은 상당히 필리핀 내에서도 안전한 도시로 유명합니다. 그 천사 마을이 지금 모두 무허가 지역인데 거기 새롭게 집을 두 채가 새로 생기면서 그 무허가 지역의 그땅 주인이 그 소식을 들었나봐요. 그래서 얼마 전에 예, 가드 10여명 이상이 예, 총으로 무장을 해서 예, 그 지역을 싹 점검을 하고 갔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차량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예, 지금 게이트로 봉쇄가 되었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들어가려고 하면 예, 신분증을 제시하고 예, 거기 들어가는 목적을 얘기를 하면 들어갈 수는 있기는 한데 지금 일단 많이 좀 복잡해져 가지고 차량으로 들어가는 비포장 길로 가지 않고 걸어서 갈수 있는 길로 오늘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낙다운이 지나고 나면 그 무호가 지역에 주민들이 다 쫓겨나지 않을까 은근히 좀 걱정은 되는데 그런 일이 안 생겼으면 해요. 그 안에 100여 가구가 이상 살고 있거든요. 만약에 거기 주민들이 다 쫓겨나게 된다면, 갑자기 집을 잃어버린 사람이 갈 데가 없겠죠. 노아빠라고 유튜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리사리 이렇게 옆에다가 바로 앞에다가 사리사리 해버리고 있잖아 잘가자 없어 지금이 없 원래 여기 빵 여보

응? 어? 어. Hey! Happy birthday to you. Hello, Ludie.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Oh, What's your name? Rica. Not Penta? Penta. You saw

Okay. Wando, let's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bul Woo. Thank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to you 呵呵呵呵。<laughs> <laughs>